2019 MIK 시즌 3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 제 앞에는 로봇이 아주 신기하게 나와 있는데 한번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엔터테인먼트용 로봇을 제작하고 있는 제작자 박오연입니다.
로봇을 제작하시는 건가요?
네, 사람이 실제 탑승할 수 있는 유인 로봇이 되겠습니다.
제품 소개 좀 자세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엔터테인먼트용 로봇은 3m 이상의 크기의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로봇들이 실제 움직임이 가능한 로봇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뭐 작동으로 해서 지금 이게 움직이는 건가요? 아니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예, 지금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로봇입니다.
네.
그래서 100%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긴 하나 거기에 외피들이 로봇의 메커니즘들이 들어가 있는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행사에 왔는데 저 앞에 엄청 어마무시한 로봇가 있었어요. 혹시 그것도 저쪽에 있는 것도 혹시 여기 건 SF 건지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SF 로봇이 되겠습니다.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앞에서 한번 저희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정말 저보다 엄청 커요. 너무 큰데 어마무시 너무 멋있어요.
네.
이거 제작하신 지 얼마큼 걸렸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들 올해 1월 달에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그래서 올해 6월 달부터 저희들이 한 3개월간 제작을 해서 만든 로봇이 되겠습니다. 일단 저희들이 양산형이 아니기 때문에 전부 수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로봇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사람이 이제 안전벨트 차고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네, 사람이 직접 탑승을 하고 움직일 수 있도록 구성된 로봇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MIK 행사에 참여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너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또 저희 회사가 많은 홍보가 돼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IK 화이팅!
SF 화이팅!